세상 말에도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이 있듯이 당연히 세상은 점점 어두워지고 있죠. 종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죠. 악이 점점 기승을 부리고 가는 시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그 세대를 바라보시면서 점점 악해져가는 그 세상을 악해지지 않는 세상으로 만들려고 하는 의중보다는 그 악해지고 있는 세상 속에서 자기가 데려오신 거룩한 자녀들을 이 땅에서 의롭게 만들고자 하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모습, 우리 아버지의 역사의 세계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깊이 인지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떻게든지 악한 세상이 되지 않기를 바라시고 원하신다. 그런 보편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너무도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 가지 확실히 알 것은 히브리 9장 28절 말씀을 봐도 두 번째 오시는 분은 죄와 상관없이, 여기서 죄와 상관이 없다는 말은 이 세상이 아무리 막 설사 악해진다 할지라도 그 악해지는 세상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관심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뭐에 관심이 있어요? 그 악해진 세상 속에 겨우 남아있는 의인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주 목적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느 의미에서는 참 중요한 본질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의로우시다, 거룩하시다, 참되시다. 이런 개념 속에서 우리가 너무 묻혀 있다가 보면은 하나님이 마지막 때 제약된 이 세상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망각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히브리 9장 28절 말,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오신다. 그 바라는 자들이 오시는 목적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죄악이 깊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종말론적으로 질주에 갈수록 세상은 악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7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심판이 시작되는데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는다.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는다는 그 의미 속에는 이 세상이 점점 악해진다는 거죠. 마지막 인자 역사는 노아 때, 묘아 때는 폐귀, 강포, 죄악의 관영 차고 넘친다. 어느 분야에서든지 이미 죄악이 차고 넘쳤다. 그런데 하나님이 차고 넘치는 죄악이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차고 넘치는 죄악 속에 남아있는 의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예요. 알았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느부갓네살을 사로잡기 위해서 심혈을 기울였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올바로 깨달을 줄 알아야 돼요. 그에게 다니엘을 통해서, 다니엘의 세 친구를 통해서 하늘의 온갖 기사이적을 다 보여주고 체험하게 해주고 맛보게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얻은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바로 두로를 멸망시킨 일이죠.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우리의 흩어짐을 면하자. 그래서 성을 쌓기 시작했죠. 한 언어를 사용하는 수많은 사람들. 그들을 그대로 두면은 그들이 이루어놓은 그들의 업적, 그들이 키우는 그 세력을 멸망시킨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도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인자, 사람을 통해서 그 목적을 이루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되겠다. 내려오셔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죠. 다시 바꿔 말하면 에스겔 26장, 27장, 28장에는 두로가 그렇게 이 땅에서 악의 세력을 구축한 놀라운 실력자, 능력자, 장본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 악의 세력이 그렇게 비대해지니까 비대해진 악의 세력을 넘어뜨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예레미야 50장, 51장, 52장 쭉 읽다 보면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을 선택하신 목적이 잘 나와 있죠. 그렇다고 해서 느부갓네살을 그렇죠, 거룩한 하나님의 사라고 세운 것은 아닙니다. 결말은 내 덫에 느부갓네살이 드디어 걸려서 내가 원하는 대로 그가 나에게 쓰임을 받게 되었다 하는 최종적인 목적의 결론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4절에도 하나님은 때에 맞게 악인도 악한 날에 다 적당하게 씌우심을 입게 하신다, 역사하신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일반적인 개념적 말씀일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뼈가 들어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너무 그런 면에 소홀히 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백성이 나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여러분들, 세상 모든 일은 조그만 일에서 큰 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진행되고 있는 하늘의 역사의 세계예요. 그런 세계를 인간적인 측면으로 생각해서 불평을 하고 짜증을 내고 잘잘못을 가리려고 그러고, 그건 아주 어린 신앙의 사람들이에요. 초보의 사람들이 그런 말을 입에 담는 것 자체가 오늘 우리들에게는 부끄러운 일이에요. 왜 그런 말을 세상에 관심을 집중시키느냐? 한마디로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분명한 사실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사무엘상 17장 47절 전쟁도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다 속한 것이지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는 것이 어디 있어요? 세상사의 모든 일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의 일은 복음의 의로서 하늘나라를 이루시는 것이지 선거하고 투쟁하고 데모해서 하늘나라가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의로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사람이 투쟁하고 싸우고 데모하고 정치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지. 그런 개념을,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신약 369페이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 한마디로 얘기하면 더 읽으면 정함이 없는 사람들이죠. 정함이 없는 사람들은 그 물결에 바로 떠다니는 부평초 같은 갈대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믿는다는 사람들이 세상 정치에 왈가왈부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의 세계를 믿지 못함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세상 일을 자꾸 분별하려고 그러고 판단하려고 하는 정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두 마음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세상에도 관심이 있고 하늘에도 관심이 있는데 그 관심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관심이 아니에요. 믿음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복음의 의로서 하늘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대해서 판나라 콩나라 참견하고 불평불만하고 잘 깨달아야 돼. 그런 거 쳐다볼 시간이 어디 있어요? 그런 말을 입에 담는다는 자체가 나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나는 정함이 없는 사람이다. 스스로를 자기를 뭐예요? 드러내는 사람이에요. 내 백성이 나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잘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정말 아버지께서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이루어가고 있는지 그것을 올바로 안다면 세상의 일에 우리가 뭐 신경 쓸 일이 뭐가 있어요.
그것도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믿음으로 그 점을 스스로 인정한다면 세상의 일은 세상 사람들이 하게 두고 우리는 묵묵히 하늘의 일만을 해야 돼요. 하늘의 일 할 시간도 없는데 하늘의 일 하지도 못하면서 하늘의 일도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도 모르면서 세상 일에 간섭하고 관여하고 관심을 갖고 참견하고 불평하고 믿음이 없는, 정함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백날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해요. 그런 사람들은 백날 말씀 받으면 뭐예요? 말씀 받아도 그 버릇을 못 고쳐요. 그런 사람들은 다 롯의 처와 같은 소금기둥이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늘나라는 복음의 의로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뭐예요? 바로 복음의 의를 사마리아 끝까지, 세상 끝까지 전하라. 복음으로 많은 제자를 삼아서 복음을 세상 끝까지 전하라. 다시 말하면 복음의 의로서 이 땅에서 하늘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지 인간들의 투쟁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들 12사도가 한 장소에 죽은 게 아니에요. 다 흩어졌어요. 흩어졌다는 말은 그들의 사역지도 성령이 다 정해줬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은 인도로, 어떤 사람은 스페인으로, 어떤 사람은 영국으로 마가의 다락방에 강림한 성령께서 그들의 사역지를 다 지시해줘서 성령이 지시해준 사역지에 가서 순교를 당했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고전 15장 10절 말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해 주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지, 인간의 생각으로 스스로 판단해서 이것은 내가 해야겠다, 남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은혜와 상관없이 말씀 또는 믿음과 상관없이 자기 판단으로 그렇게 하는 그 일들은 절대 은혜의 일이 아니에요. 성령의 일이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자기의 의지로 판단하는 일들이다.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호세아 4장 6절 말씀대로, 그렇죠? 내 백성이 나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참된 하나님을 아는, 우리 아버지 그리스도를 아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말씀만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거기에 자기의 생각, 사상, 자기의 신앙에 자기의 의를 개입시키고, 그것은 정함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정함이 없다는 말은 두 가지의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죠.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 하는 사람, 세상적으로도 근사하게 살고 신앙적으로도 근사하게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정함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 정함이 없는 사람들을 가리켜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마태복음 15장 28절 예수님이 어떤 한 여인을 칭찬하는 믿음의 내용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8절 말씀 신약 26페이지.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렇죠. 이방을 개라고 표현을 하시죠. 개 같은 너희들에게 내 양들에게 먹을 양식을 줄 수 없다. 그러니까 여자가 어떻게 했죠? 그걸 인정을 했어요. 그 말씀이 옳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아마 이 말에 예수님이 놀라셨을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 다 아시는 일이지만, 뭐요? 이렇게 반항적인 언사가 아니라 그 말을 하니까 맞습니다. 선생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에 이미 부스러기가 남겨둔 양식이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그에게 그의 믿음 아래 귀신 들린 딸의 문제를 맡겨버렸죠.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늘나라의 일을 해드릴 수 있는 것이지, 정함이 없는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 말씀 신약 35페이지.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죠.
그럼 우리가 기도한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그 확신에 찬 내가 고백한 내용을 믿음으로 믿는 확신의 비중에 따라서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분별해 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 12장 2절에 보면 예수님이 믿음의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11장 1절 이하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에 대한 증거이다. 예수님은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의 피를 갖고 있는 분이십니다. 제자들이 믿음이 없는 저희들에게 더 큰 믿음을 주소서 그랬죠. <laughs> 예수님이 기가 막히셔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으면 못할 것이 없다. 못 이룰 것이 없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한 방울의 피, 피 속에 생명이 있었어요. 그 생명 안에 믿음을 가지고 계셨어요. 스스로 계신 자의 최초의 그분의 모습은 그저 가장 작은 한 방울의 피, 피 안에는 생명이 있었고 생명 안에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것이 스스로 계신 자의 최초의 형상과 모양이에요. 그 생명이 우주를 충만충만시킬 수 있는 생명의 계대를 이루시고 계시고 그 한 방울의 피 안에 있는 생명 안에 있는 그 믿음이 우주 만물을 설계하신 창조주의 청사진 설계도가 되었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그 믿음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빅뱅을 이뤄서 끊임없이 확대되어 나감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 설계된 그 설계의 내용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최초의 스스로 계신 자의 하나님의 본래의 형상과 모양은 하나의 겨자씨만한 한 방울의 피, 그 피 속에 스스로 계신 자의 영원한 살아있는 생명이 계셨고 그 생명 안에 그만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생명과 그 믿음이 전 우주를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네 믿음이 크도다 한 말씀의 의미는 뭐예요? 믿음이 없는 세상 사람들, 믿음을 가져야 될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지금 말씀한 그 믿음이 크다 라는 것을 지적하신 것이지, 믿음은 크나 작으나 본질적인 원리적인 입장으로 말한다면 동일한 것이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피와 물이 나왔어요. 그 한 방울의 피, 한 방울의 물은 우주를 완전히 담을 수 있는 물이 될 수도 있고, 그 쏟아지는 한 방울 속에 있는 피 속에 있는 생명은 우주 전체에 있는 모든 별들 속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많은 생명체를, 사람들을 충만시킬 수 있는 생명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요시야 왕이 칭찬받은 것이 하나 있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 그 말의 의미는 한쪽만, 한 길만 바라보고 걸었다는 거죠. 짧은 생이었지만 세상 것도 바라보고 하늘나라도 바라보고 양쪽 바라보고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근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염려해야 될 것은, 우리가 지향해야 될 것은 세상이 아닙니다. 이미 세상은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세상에게 맡겨버렸어요. 그래서 히브리 9장 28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잘 생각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 말씀 신약 362페이지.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오신 분이시지, 그분을 바라는 사람들은 오직 오시는 그분만을 정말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고 경외하고 경배드리는 그분에게 집중되어 있는 사람이 기다리는 사람이지, 뭐 세상 할 짓 다 하고 생각할 거 다 하고 뭐 그러다가 어쩌고 생각나면 그러면 한번 생각하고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우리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은 붉은 용이 토한 더러운 강물에 다 떠내려가는 사람들이, 휩쓸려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가야 될 길도 힘들고 벅찹니다. 쉬운 길이 아닙니다. 내 목숨을 걸어도 갈까 말까 한 힘들고 어려운 길인데, 거기다가 세상 일까지 참견해가면서 그런 그 길이 그런 사람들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니까 내가 갈 길은 십자가의 길은 보이지 않고 세상 길만 보이니까 세상적으로 참견하고 간섭하고 마치 세상 그 일이 자기의 삶에 직관되어 있는 것처럼 판단하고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는, 그런 사람은 오늘 야곱 아까 읽은 대로 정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오직 자기만을 바라보는 사람, 그런 사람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다. 기도드리겠습니다.